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은 새벽 다섯 시 반이고요. 오늘 런던 근교 투어 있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 투어 할 내용이 아, 스톤헨지, 그 다음에 옥스퍼드 뭐 둘러볼 예정이거든요.
스톤헨지?
오늘은 어제까지만 해도 비가 오고 이랬는데 오늘은 비 예보는 없어가지고 근데 다행인 것 같아요. 오늘 여섯 시, 여섯 시 반인가 출발해가지고 저녁 일곱 시 정도, 열두 시간 정도 다닐 예정입니다. 방금 지하철까지 걸어가고 있는데 쓰레기통에서 여우가 나오네. 여기 런던 한복판인데도 고양이가 아니고 여우가 쓰레기통 뒤집니다.
<laughs>
와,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고 완전 날쌔고 길다 맞지?
어.
아, 근데 런던 하늘도 지금 별이 엄청 많아요. 우리 서울 하늘 별 잘 보이나 모르겠는데 여기 보세요. 달도 윤곽이 다 보이지 맞지?
음.
신기하다. 여기는 빅토리아, 빅토리아 역인가? 너무 조금 일찍 도착해가지고 커피랑 빵 한 개 먹고 가려고요. 또 두 개 해서 사 파운드 정도 됩니다.
바나나도 먹을까?
와, 개쓰다. 영국 휴게소에 왔습니다. 스톤헨지 한 두 시간 넘게 걸려가지고 휴게소에 들렸다 가신다고 하는데 휴게소 안에 케이에프씨도 있고 스타벅스, 서브웨이 뭐 이게 생각보다 생각보다 완전 좋습니다. 우리나라 휴게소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커피 한 잔 하고 가도 될 것 같은데 휴게소가 꽤 큽니다. 큰 휴게소에 왔는지 모르겠는데 의외로 크네요. Breakfast도 먹을 수 있고. 우리나라 휴게소하고 다른 점, 라면이 없다.
우동도 없다.
<laughs> 우동도 없다. 근데 여기는 스벅이 있다.
아.
케이에프씨도 있고. 휴게소 처음입니다. 와, 생각보다 궁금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유럽보다 훨씬 깨끗하고 훨씬 현대적이에요.
나 근데 아니, 휴게소에서 술을 파네요. 생각보다 신박하다. 휴게소에서 술을 팔다니. 엔간하면 화장실 있을 때 억지로라도 짜내세요. 저도 그렇게 안 급한데 억지로 쌌다. 이거 안 싸다가는 처참한 꼴 볼 수도 있다. 이거 어제 진짜 진짜 길거리에 어제 쌀 뻔했거든요.
처참한 걸 봤나 보네. 볼 뻔?
화장실 진짜 엔간하면 싸라고 할 때 싸야 됩니다. 여기가 입구인가 봐요. 스톤헨지 입구.
요 제일 중간에서 딱
움직여?
계시나요? 저 차 한 잔만. 아, 예, 예, 예.
불 피우고 있어요.
아, 네?
한 이십 시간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 저 오늘 여기 예약했거든요.
아, 예, 예, 예.
네.
지금 불을 아직 안 돼가지고요.
아, 저 오늘 뭐 조, 조식 어디 갔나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조식이요.
네.
조식은 지금 남편이 여기 뭐 잡으러 갔어요.
네. 사냥, 사냥하러 갔나요?
예, 며칠 후에 오실 거예요.
아, 저, 제 침대 여긴가요?
예, 예, 예.
아, 예. 아, 진퉁 보러 가겠습니다. 셔틀 타고. 셔틀버스 타고 한 십 분 간다 했나? 십 분 정도 진퉁 보러 가겠습니다. 오늘 그나마 날씨가 좋아가지고 사진 잘 나올 것 같아요. 우리나라로 치면 경주 첨성대 보러 가는 거잖아.
어.
여기도 애기들도 많이 탔네. 근데 이거 꼭 한 번은 보고 싶었다. 영국도 언제 오겠노?
응.
스톤헨지 스톤헨지 맨날 말만 들었지 영상으로만.
근데 가이드님이 기대하지 말라고 했어.
큰 기대는 하지 말랍니다. 돌밖에 없고 뭐 규모도 작고 걔도 뭐 항상 봐왔던 거 실제로 눈으로 보는 게 그게 어디고.
원래 오빠가 이거 보고 싶어 해서 온 거잖아.
사실 오늘 투어는 이거 보려고 왔습니다. 유니크하잖아. 영국이라면 이거 유니크.
오, 유니.
말로만 듣던 스톤헨지 모형 같네요. 진짜 저걸 어떻게 삼십 킬로미터 이상을 어떻게 들고 왔을까? 삼백 킬로미터. 아, 윈도우. 윈도우 배경화면으로 유명한 스톤헨지. 여러분 어떻나요? 스톤헨지 어떻나요? 바로 앞에까지는 갈 수가 없다고 하네요. 약간 조금 떨어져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세워진 고인돌 같습니다. 여기 완전 평야지대인데 떡하니 쟤들만 딱 서있네. 아, 돌들이 그냥 올려져 있는 게 아니고 체결이 돼 있다는, 위에 위에 돌 올려져 있는 부분은 체결이 돼 있대요. Hillstone, 이게 제일 중요한 거네. 이쪽으로 해가 뜨고 해가지고.
네. 신랑님 저 봐주시고. 네. 이렇게 찍을게요.
다리 나오나요?
어, 다리 조금 나와요. 네. 신부님 이렇게 우리 신랑님 올려다 볼까요? 좀 사랑스럽게 봐야죠. 네. 근데 선글라스 끼고 찍을 건가요, 계속? 어떻게 할까요? 한번 빼볼까요, 한번? 벗어볼까요? 그대로 벗어. 신부님 요렇게, 요렇게 안겨볼게요, 좀. 가까이. 네, 맞아요, 맞아요. 서로 마주 볼까요? 됐습니다. 아, 뭐 혼자 오신 분들 있어요.
고마워요. <laughs>
아, 오랜만에 한 십 년 만에 이런 느낌 어색하네. 아니, 사진을 찍어줘도 뭐라고 안 찍어도 뭐라고.
그렇게 찍으면 찍었죠.
아니, 각도가 다르잖아. 나는
오빠, 이제 한 십 년 찍었으면 각도 정도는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직 그 정도 몰라?
여전히 그 사진 찍는 걸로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아니, 맞잖아.
어?
사람들한테 물어봐.
내가 배운 사람이 아니다, 이가. 사진을 배운 사람이 아닌데.
어허, 이제 한 십 년 했어. 이거 봐라. 자, 비교해봐.
어.
자, 딱 보이잖아. 나 뭐.
이게 기준이 다른 거다. 자기는 인물 위주잖아.
아니지. 나는 이것과 같이 딱.
자기는 인물이, 인물이 크잖아. 나는, 나는 이거 위주지.
그 오빠는 땅 위주야, 지금.
전체적인. 아니야.
그냥 바닥 위주.
<laughs> 무슨 딱이야.
이게 주인공이라. 나는 그냥 배경.
전체적인 구도. 전체적인 나는 구도를 보는 거고.
어디 도대체 이게 무슨 구도인데?
봐봐요. 여러분들 봐보세요. 전체적인 구도가 쫙 뒤에도 나오고 하늘도 나오고.
<laughs> 아니, 좀 생각해봐. 자, 일 번, 이 번.
이건 사람 너무 사람 위주잖아.
어떻게 할 거야?
어? 네.
뭐가 더 좋아? <laughs> 솔직히.
저 이거 자,
이거 저건데, 이거. 이거! 일곱 개 중에 이 스톤헨지만 기록이 없어.
여기만 기록이 없는.
누가 만들었는지 어떻게, 왜.
그러니까 다른 불가사리들은 칠 대 불가사리?
누가 사리?
아, 불가사리. 칠 대 불가사리. 칠 대 불가사리들은 다 어, 뭐 어떻게 지었고 뭐 이런 게 문자나 기록이 남아 있는데 쟤만 없다는 거 아니야?
어.
왜 없을까? 만든 사람은 다 죽였을까? 스톤헨지를 아예 몰랐다고. 이거는 이걸 어떻게 생겼는지 알았지.
그러니까 대략, 왜냐하면 윈도우에 있긴 있으니까 대략은 아는데 이게 어느 나라에 영국에 있는 건지도 몰랐어.
어. 진짜 나는 알았는데 그 정도는 알아야지. 오, 이제 앞에 약간 여기가 까마귀랑 좀 어울리지 않아?
모를 수도 있지. 아, 어어어.
까마귀랑 약간 영국이라면 까마귀.
아, 진짜 완전 그냥 올드한 느낌인데 여기가 근데 이렇게 사람이 많다고?
음.
어, 취향이 가지가지다. 여기는 코츠월드라는 곳인데 영국 은퇴자들이 제일 살고 싶어하는 도시래. 이 문화재청에 등록도 되어 있고.
근데?
이게 완전 널판장 그런 느낌의 집인데 완전 옛날 느낌.
어. 어.
여기는 일부러 시멘트도 안 쓴다고 합니다.
옛날 느낌 내려고 일부러 막 요거트 발라서 이끼 만들고.
어, 요거트 발라가지고. 어, 괜찮나? 괜찮지 이번에는?
<laughs> 이게 뭔데?
왜? 한국으로 치면 한옥마을 체험, 한옥마을, 전통마을. 약간 동화에 나올 법한 그런 느낌이긴 하다. 근데 여기가 오래됐다고 싼 집이 아니래요.
음.
집값도 엄청 비싸고 함부로 들어올 수도 없다고 하는데
심사를 통해서.
심사해야 된다고. 천상의 맛이지. 짠해, 찬데 짠하나. 세로로 자르면 안 됩니다. 가로로 잘라가지고. 아, 일부러 빈티지스럽게 입어봐. 와, 진짜 오래됐.
응.
이런 고풍, 고풍은 아닌데 이 느낌이
왜 은퇴하면 여기 살고 싶을까?
조용하고 뭐 이게 알려진 동네라서 좀 그거 하지만 없는 동네는 또 조용하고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성당도 있다. 존, 존 알지?
세인트 존.
존 아닙니다. 존 아니고 조 아니고 존, 존. 음, 하, 진짜 오래돼 보인다.
진짜
곽 아니야? 이 안에 사람 곽처럼 생겼잖아.
그래.
와, 여기서 보니까 전부 다 이 집들이 다 통일되어 있다. 여보, 윗니 알지? 아랫니 아니고 윗니.
하, 윈디 뽑아버린다.
아, 예.
나 예전에 어릴 때 꿈이 옥스포드였거든.
왜?
옥스포드 영어 교실 학습지였거든.
아하, 아하.
근데 와, 사십 년, 사십 년 만에 여기로 오네. 그런 거 안 했나? 옥스포드 영어.
아니,
그런 거 엄청 많았는데.
어, 어,
안 했다고? 초등학교 사 학년, 오 학년 때 처음 영어 시작했을 때 뭐부터 했는지 아나?
몰라.
Hello.
Hello.
그때 유행했던 게 Hello 강시였거든.
응.
강시 유행한가나.
어,
근데 그 제목이 Hello 강시였어.
아,
아, 그래서 뭐랬잖아.
몰라.
아, hello가 안녕이라는 뜻이구나.
아, 아,
그래서 전부 다 애들한테 막 자랑, hello다, hello 이러면서.
뭔지 알아?
어, hello 뭔지 아나? 이러면서. 해리포터 밥 먹는 데 아니야. 대박. 투어 중간에 휴식, 자유시간.
기념품 보라고 했는데 우리는 술집
기념품 안 보고 지금 한 잔, 한 잔 하러 갑니다. 목이 너무 칼칼해가지고. 근데 거기가 그 유명한 사람들 많이 오는 데랬잖아.
엄청 유명한 사람들 많이
어, 누구지?
일단 그 반지의 제왕 지은 사람, 그다음 나니아 연대기 지은 사람, 그 사람이 그렇게 친구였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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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거기서 많이 마셨고, 어, 그다음 빌 클린턴도 이 학교 출신이잖아.
술도 먹고. 아, 옥스퍼드.
그래서 여기서 그렇게 많이 마셨대.
아, 그래서 우리도 한잔 하러 갑니다.
어, 그리고 엄청 유명한 사람도 많이 왔어.
어, 어.
엘리자베스 테일러랑 마가렛 대처, 어, 스티븐 호킹?
엠마 왓슨 아까. 어, 응.
아무튼 <laughs> 영국 총리들이 엄청 많이 왔었대.
아무튼. 오케이. 가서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가봅시다.
우리 지난도 아니야?
소규모 사람 없는데? 오늘 문 안 연 거 아니야? 시끌벅지근한 여긴데. 아, 여기네. 오, 사람, 음, 사람 많다. 먹을 수 있을란가? 맥주 한 잔 주문하는데도 줄 엄청 서 있습니다. 괜찮겠나? 한 잔 먹고 또 먹고 가면 되잖아.
Butter beer? 어, half pint. 음. 예. 머리?
오, 시켰습니다. 음, 버터비어인데 물자 맞지? 묽은 맛. 음.